저 같으면 산다 그러면 될 것 같아요. 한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카더라 통신에 의하면.
아, 예. 왜죠? 안녕하세요. 차에 미친 여자 차미녀입니다.
안녕하세요, 차한국입니다.
엄청 오랜만에 뵀어요. 제가 드디어 벤츠 S클래스 400D 4MATIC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기 위해 가지고 왔습니다.
400D 디젤이죠.
네, 디젤이죠.
네, S클래스의 400D. 일단 외형부터 한번 둘러보고.
네, 가장 눈에 띄는 것 바로 헤드램프입니다.
네, 그쵸.
헤드램프 한번 보시죠.
네, 헤드램프. 이 차 또 헤드램프가 또 렌즈 차의 또 끝판왕 아닙니까?
이야. 네, 헤드램프당 130만 이상의 픽셀로 이루어져 있고 multi-beam LED가 84개가 들어갔습니다.
네. 와, LED가 84개씩 그냥 뭐 주행할 때 그냥 알아서 그냥 라이트를 비춰주는, 네, 그런 차입니다.
야, 예. 앞서 저희가 S클래스 소개할 때도 얘기했지만 앞모습이 댕청스럽습니다.
네. 약간 좀 무난하게 그냥 두루뭉실한 느낌.
두루뭉실한 그런 느낌.
네. 좀 외형 디자인이 솔직히 S클래스는 약간 중후하고 약간 좀 이렇게, 네, 회장님 느낌에 약간 좀 이렇게 그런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약간 좀 그쵸.
회장님 느낌이 나야 하는데 근데 좀 젊은 느낌이 나죠.
약간 좀 젊은 느낌의 외형 디자인을 갖췄습니다.
예.
이 차는 7세대 S클래스예요.
네.
네. 디자인 자체가 AMG 패키지처럼 이렇게 디자인을 했다고 그래요. 아쉬운 게 휠이에요, 휠.
네. 휠.
S인데, 휠이 좀, 네, 또 한국 타이어가 들어가 있어요.
좀 더 아쉽네요.
네, 그는 뭐 타이어가 그만큼 또 좋고 또 저렴하게 납품이 되니까 한국 타이어 들어간 것 같고, 그 휠 자체가 좀 아쉽다.
네.
정말 휠은 아쉽다.
그리고 flush door handle. 저 이거 되게 개인적으로 예쁜 것 같아요.
네. 네, 요거는 솔직히 지금 제 차 렉소에도 들어가 있고 터크는 랜드로버에서 갖고 있어요.
그리고 이전 모델 대비해서 휠베이스가 81mm 정도 더 늘어났어요.
네.
그래서 조금 더 넉넉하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런 차체 크기를 갖고 있습니다.
아, 네. 네네. 그리고 확실히 S클래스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봤을 때 long wheelbase가 아니기 때문에 차가 좀 짧지 않나? 또 솔직히 그냥 지나가는 거 보면 E클래스 아니야? 그런 느낌도 들어요.
아니야, 오해야. S야.
네, S야.
<laughs>
S인데 E클래스도 볼 수 있다. E클래스라고 착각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옆모습에서 광택이 아닌데 무광 크롬이거든요. 반광이거든요. 차의 고급성을 좀 더 더하는 느낌이 있어요. 저 크롬을 싫어하는데 이 차의 크롬은 고급성이 있는 것 같아요.
역시.
그리고 하단에 이 크롬은 이 광택인데 반광도 아니에요.
네, 여기는 무광, 여기는 광.
네, 크롬이 바닥에 쫙 깔려 있으니까 차가 좀 더 길어 보이는 듯한, 차 무게중심이 낮게끔 그런 느낌의 쫙 깔린 듯한 그런 느낌의 무게감이 있는, 네, 그런 옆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네.
방향 지시등도 이렇게 turn signal로 적용되어 있고, 앞모습보다 뒷모습이 훨씬 고급스러운 느낌이에요.
저도 뒷모습이 더 좋아요.
모습이 더, 네.
솔직히 앞모습은 전 이전 세대 S클래스가 더 예쁘지 않나 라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아, 그래요? 일단 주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시죠.
네, 타시죠.
자, 주행을 시작했습니다. 차민자가 지금 시승을 하고 있는데, 고급스럽죠? 저도 네, 그렇죠.
S클래스인데요.
S클래스인데 S클래스에 580이 있고 400D가 있는데 580보다는 조금 떨어지지만 일단은 완전 고급스러워요. 정말 고급스러워. 아, 실내는 정말 끝판왕인 것 같아.
네.
솔직히 뭐 7 시리즈랑 비교를 많이 하지만 외형은 7 시리즈가 확실히 더 우람하고 이쁜 것 같아, 제 눈에는. 근데 실내는 아, 진짜 역시 S클래스다. 네, S클래스다.
실내는 벤츠가 이겼어요. 확실히 이겼어요.
네, 버튼이 물리적인 버튼이 거의 없어. 완전히 그냥 디스플레이 큼지막한 디스플레이로 그냥 나와 있으니까 3D 화면.
굉장히 단순하고. 야, 이거 진짜 멋있어요.
오, 예, 이거는
자동차가 지나가는 것도 다 보이고 도심에서 이렇게 주행할 때 건물이 하나하나 무너지면서 이거 굉장히 재밌는 내비게이션이 탑재가 돼 있어요.
예, 네, 네. 네, 그쵸. 보통 계기판에 내비게이션을 띄울 수 있는 차들이 꽤 많잖아요. 아우디도 그렇고 많이 띄울 수가 있는데 계기판에 내비게이션을 잘 안 띄우게 되잖아요. 근데 이 차는 주행을 하면서 계속 내비게이션 화면을 계기판에 띄우게 되더라고. 잘 돼 있어요, 구조적으로. 제네시스 같은 경우에 내비게이션이 3D로 돼 있는데 약간 좀 되게 입체적이다, 되게 처음에는 그런 반응이 있었지만 이제 보면서 약간 어지럽다는 생각도 있었거든요.
네. 네.
근데 이 차는 3D 자체가 너무 잘 돼 있어요. 이 상태로 되니까 3D 화면을, 내비게이션 화면을 계속 띄우게 돼요. 네. 그리고 ambient light가 또 압권이에요.
예뻐. 너무.
양쪽으로 쫙 해서 주행 상황에 따라서 이 색깔이 변해요. 차선 이탈을 살짝 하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깜빡깜빡깜빡 되고, 네, 그라데이션을 주면서 이렇게 쫙 펼쳐지잖아요.
와.
오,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 자, 이 차가 디젤인데 3.0 직렬 6기통의 차량이에요.
네.
그래서 그 스로틀 그러고 이 idling이 아주 차분한 느낌. 이전에 직렬 6기통이라 그러면 이제 길 연비도 안 좋고 많이 그래서 이제 직렬 6기통이 없어졌다가 다시 직렬 6기통으로 왔는데 지금 이 차는 아주 차분하고 BMW도 그러고 벤츠도 그러고 6기통이 다 직렬로 바뀌고 있잖아요.
네.
그리고 출력 자체가 이게 330마력이에요. 그리고 서스펜션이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서 느낌 자체가 아, 벤츠가 이런 승차감이구나. 물 위에 떠 있는 듯한, 네, 그런 승차감을 보여줍니다. 느낌이.
굉장히 편해요. 속도가 아무리 많이 붙어도 체감 속도는 그렇게까지 가진 않는?
뒷자리 공간이 조금 좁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뭐 공간 자체도 좁지는 않지만 그래도 좀 더 S클래스면 좀 더 넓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 같으면 산다 그러면 롱 휠베이스 살 것 같아. 그래도 S인데 파노라마 선루프도 거의 뭐 터치로 해서 이렇게 슥슥 밀듯이 그냥 이렇게 하면 그런 선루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선루프도 앞에 이도 있고 2열 공간 앞뒤로 두 개로 나눠서 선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어요. 이 차값은 1억 6,060이라고 합니다.
<laughs> 네. 1억 6,060만 원.
지금 이 차가 프리미엄이 1,500이 붙었다 그래요.
네. 와, 벌써.
차가 없어요, 아예.
와.
근데 알아봤더니 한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카더라 통신에 의하면 차가 지금 없어서 못 팔 정도로 차가 물량이 딸린다고 얘기를 하는데, 제가 알기로는 지금 물류센터에 G바겐이나 S클래스가 쌓여 있대요.
아, 예. 네. 왜죠?
왜 안 풀어줘요, 그러면?
왜 안 푸냐? 지금 묶어서 팔려고 그러는 거야.
묶어서?
지바겐이랑 S클래스랑 법인 차량으로, 개인이 판매하는 게 아니라 법인 리스로 판매를 하게 되면 돈을 더 받을 수 있으니까 딜러에서 단합을 해서 이런 식으로 판매를 한다고 얘기해요. 이게 잘못된 거야.
잘못됐지.
잘못된 거죠.
개인.
계약자들은 지금 막 속이 타는데 왜 안 나오냐. 솔직히 이 부분은 고쳐야 됩니다.
보다.
단속을 해야 돼요. 제가 이제 3일째 이 차를 타고 있는데 연비가 너무 좋아.
네.
기름이 안 떨어져요. 제원상 연비가 11.4야.
11.4?
복합 연비가 10이 넘어.
오.
이게 디젤이니까 그런 거예요. 디젤이니까. 디젤이잖아요.
네네.
580은 가솔린이에요. 진짜 디젤이잖아.
네.
솔직히 주행을 하면서 디젤 음이 안 들어오지는 않아. 디젤 느낌의 엔진 소리가 나요.
딸림이 있어. 네.
부드럽게 쭉 밀고 나가는 그런 느낌으로 주행을 합니다. 그래도 제 생각에는 조금 가격을 좀 낮췄으면 좋겠어요.
1억 6,060만 원.
예, 1억 6,060이면 조금 이제 비싼 값이 있지 않나. 이 차에 프리미엄까지 붙었으니까 1억 6천, 1억 7,500에 판매 돈을 더 줄 테니까 달라고 해도 안 준대요.
야, 거의 뭐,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진짜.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제 법인차로 많이 나가고 있는 벤츠 S클래스인데 주로 검은색이 많아요. 저는 흰색이 너무 이쁘더라고요.
흰색?
G90도 그러고 7 시리즈도 그러고 이 차도 그러고 고급 대형 세단은 흰색이, 화이트 색상이 오히려 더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왜 이렇게 검은색을 지향하는지 모르겠지만, 네.
네, 이렇게 주행을 좀 마쳤습니다.
네.
제가 이 차를 타본 결과 단점이라고 말할 게 별로 많지 않았어요. 가격 대비 천장에 알칸타라 안 써준 거. 그냥 그 정도? 굳이 꼽자면 그 정도.
그죠. 차가 일단 1억 6천이 넘는데 천장이 쉐이드나 알칸타라가 적용됐으면 더 좋았을 텐데 살짝 아쉬운 부분이 좀 있어요.
네.
재질 자체를 좀 더 신경을 썼으면 더 좋겠다.
하지만 이 친구는 S클래스, 벤츠.
네. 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laughs> 네.
알림 설정, 댓글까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차미녀였습니다.